이거는 이제 그 같이 일하는 친구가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친한 친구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냥 넘어갔으면 하는 부분도 있지만 사장과 직원의 입장으로 갔을 때는 사장으로서도 충분히 그냥 쉽게 넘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많이 부딪힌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도 이제 그거를 제가 다 감안하고 밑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배워나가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좀 술을 좋아해서 이렇게 뭐 다른 친구들이라든지 이렇게 만나도 이제 술을 한잔 하면서, 원래 남자들은 다 막 술 한잔 하면서 다 풀고 그러는데, 근데 아쉽게도 친구가 술을 못해서, 아, 좀 친구는 이제 사이다를 한잔 하면서 저는 소주 한잔 먹고, 그거를 조금 허심탄회하게 좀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. 뭐 국밥에 뭐 소주 한 잔, 그게 뭐 화해의 매개체 아니겠습니까?